이 엄마도 우리 저기 어머니도 여기 다 와서 여기도 다 알아. 여기 와가지고 하루는 주식이 너무 올랐다고 와가지고 신령님한테 막 기도를.
아, 진짜 그랬었어요? 여기 좀 있을까요? 네, 일단 제가 조금 지혜가 부족하고 제 자아가 너무 큰 사람이고 제 자신을 노출하는 걸 좀 이제 원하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이제 딱 K장녀 스타일. 그래서 엄마한테도 뭐가 일이 있으면 이게 다 해결되고 나서 엄마 사실 이랬었어. 제가 성격이 좀 그러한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 자리도 사실 굉장히 긴장이 되고 그다음에 몇몇 분들은 제가 오래 다녔다 정도는 아실 텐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저는 제가 너무너무 저한테서 크게 차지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렇게 막 15년, 16년이나 되어서야 이제 어렴풋이 신령님의 뜻을 알고 그래서 또 이제 다시는 안 흔들렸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붙잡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다들 과정이 다르실 테고, 그 다음에 저는 예를 들어 그 업을 씻는 기간이 십몇 년이었다 하면 다 개개인별로 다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작하는 시점도 다르고 이게 뭔가 마무리되는, 맺는 시점도 너무 다를 것 같은데, 그래서 각각 그 위치에서는 너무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인생이 원래 <laughs> 그런 거라 A로 한번 힘들었다, B로 한번 힘들었다, 괜찮은 줄 알아서 이제 까먹고 살다가 이제 C를 맞이해서 아이쿠나 신령님 계셨네, 막 계속 이 과정을 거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들 단계가 다를 테니까 절대 거기서 이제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신령님, 선생님께 의지했으면 좋겠고, 제가 부족하지만 딱 한 가지 잘한 거는 맨날 생각하고 맞나 안 맞나 그렇게 하긴 했지만 그래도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하려고 노력했거든요. 아, 이렇게 해야 되나 하지만 그래도 해야지. 그래서 거북이 같이. 그래서 최근에 제가 깨달은 그런 부분도 이제 선생님께서 이제 갑자기 카페 가봤어? 이제 또 그 다음 주에도 갔을 때, 아, 제가 보기는 해요. 눈으로 보긴 해요. 또 그 다음 주에 또 이제 가서 카페 가봤어? 네, 또 보기는 해요. <laughs> 근데 선생님이 또 카페 가서 그분들이 어떻게 깨달음을 얻고 하시는지 그거를 직접 느껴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조금씩 남기기 시작해서 아마 이제 조금씩 아실 텐데, 제가 가입은 사실 15년도 했어요. 그러니까 시키는 건 다 해요. 카페 생겼어? 가입해? 하면은 가입은 해요. <laughs> 그러니까 어찌 보면 연화암의 유급생이에요. 일찍 와가지고 막 뒤에서 그렇잖아요. 뒤에서 막 이렇게 했던 사람인데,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린 이유가 절대 자기 과정에서 포기하지 말고 계속 가다 보면 그게 느껴져요. 신령님, 아, 이번에 이거 알려주시려고 그랬구나. 그게 직후에 깨달을 때도 있고 몇 년 후에 깨달을 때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다 정말 내가 단단해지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워낙에 긴 시간 동안 많은 일이 있었으니까 다 말씀은 못 드리고 이제 가장 최근에 작년 말 올해 요렇게만 말씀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사실 20대에 집을 사서 가족들과 편하게, 그러니까 아기가 어려요. 제가 아이가 둘이고 이제 4인 가족이고 어릴 때는 이제 엄마 도움을 받아가면서 편안하게 이제 아이를 다 키웠어요. 이제 키우다가 아이가 이제 중학생쯤 되면서 이제 제가 안양에 살다가 지금 강동으로 이사를 왔는데 어쨌든 그런 과정이 있었고 미국 다녀온 얘기도 잠깐 드려졌을 거예요. 저희 첫째 아들이 이제 갔다가 지금은 귀국을 했어요. 한국에 있고 싶다 그래서. 근데 이제 그랬는데 이제 집을 팔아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그쵸, 팔긴 해야 돼요. 왜냐면 이제 원래 집이라는 게 이제 저희가 그냥 평범한 맞벌이 부부이다 보니까 당연히 대출을 내서 집을 살 수밖에 없는 거고, 대출을 계속 안고 또 이제 저 역시 저 집안에서 이렇게 뭔가 굿을 하거나 이런 사람이 이제 저밖에 없고, 그래서 저는 진짜 많은 이렇게 넓게, 그러니까 대부분 그러실 텐데 하여튼 넓은 이렇게 하여튼 굿을 해야 되는 대상이 굉장히 넓어요. 저는 시댁도 두 군데고 그 다음에 친정에 외삼촌까지도 해드려야 돼. 하여튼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냥 빚을 내면서 사는 게 그냥 인생이었던 거죠. 십몇 년을. 그러다가 이제 집을 팔아야 된다 하시고 이제 집을 팔고 나머지 이제 딱 빚을 다 정리를 해서 이제 제로로 딱 만들어 주시겠다 하셔서 딱 됐는데 이제 저는 그렇게 했죠. 그래서 집도 잘 팔렸고 이제 남은 이제 청산을 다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선생님께서는 아, 이제 제로부터 네 돈이야. 이제 직접 시작하면 돼라고 해주셨는데 이제 그렇다고 제가 그랬는데 제 마음은 너무 이제 허전한 거예요. 제가 그렇게 20대부터 오랜 시간 열심히 일을 해왔고 이제 키워왔고 열심히 살았는데 나한테 주어진 게 너무 없어. 그리고 제 성격상 이제 회사 일도 그렇고 어떤 것도 그렇고 뭐가 조금 이렇게 안정된 게 있어야 제가 안정감을 느끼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순간 이제 제가 저 혼자만 있다 생각한 거죠. 불안해, 불안해. 갑자기 이제 그렇잖아요. 이제 빚은 없지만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 불안을 계속 인간의 마음으로 계속 아, 선생님 근데 제가 이제 40대가 초인데 그래도 너무 허하다, 허망하다 이런 말씀들을 드렸었거든요. 이제 그러고 나서는 이제 선생님이 이제 지도를 시작하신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직도 이제 제가 마음을 또 못 잡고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비밀번호 못 찾았다 계속 얘기를 이제 해주셨었고, 그게 8월 제가 그래서 8월에 이제 집을 팔고 이제 강동 집에서도 이제 이사를 한번 했는데, 이제 그러고 나서 저의 손에 딱 수중에 몇백 있었어요. 예, 몇백 이제 그러니까 그런 뭐 전세금 말고 그냥 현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제 딱 몇백 있었는데, 아 그래, 그래도 이걸로 그래도 기분이 있는 상태 시작하는 거랑 없는 건 다르잖아요. 근데 저희 또 남동생이 갑자기 뭐 술 고주망태 뭐가 이렇게 또 씌어가지고 남동생 구슬 해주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에 따르면 너무 위험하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도 다칠 수 있고 인사사고까지 이제 향후에 있을 수 있는 일이라 제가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한 달에 그 마지막 그 몇백 있었던 거까지 탈탈 털어서 정말 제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이제 방황이 시작한 거예요. 내가 그렇게 여기 뭐 그 선생님이 좋은 회사 붙여주셔가지고 회사도 사실 좋은 데 다니거든요. 그럼 비교가 되잖아요. 그 많은 사람들은 여유롭고 막 그런 걸 제가 느낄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막 되게 막 이제 남동생까지 그러고 나니까 이제 너무 막 마음이 허해가지고 이제 힘들었어요. 막 이렇게 텅텅 빈 막 그 통장을 보면서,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없애주셨어도 그게 그렇게 마음이 이제 허한 거예요. 이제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선생님이 이제 저의 뭔가 이제 시험 내지 이제 교육을 시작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9월부터 해가지고 너가 지금 그 돈을 신으로 만들었고, 너는 비밀번호를 못 찾았고, 이제 그런 말씀을 계속 해주셔서 이제 좀 이제 가혹한 말씀도 해주시고, 예를 들어 네가 네 자신을 너 모르는구나 이런 말씀도 해주시고, 달랠 때는 이제 내가 네 밥을 굶겼니 이 말씀도 하시고 <laughs> 그래서 저를 이제 왔다 갔다 하셨는데, 근데 이번에는 저도 꼭 그거를 이제 깨닫고 싶었어요. 네, 깨닫고 싶어가지고 이제 9월, 10월, 11월 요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 9월 달에 선생님이 이제 계속 버리라 버리라 이제 하시는데, 이게 말처럼 쉽지 않잖아요. 마음은 버려야지 하는데, 그래서 버리게 해주세요. 이제 그땐 바람이 그거였죠. 저를 버리게 해주세요 하는데 이제 어려워요, 생각이. 그래서 버리게 해주세요 한 다음에 바로 천지신명기도를 계속 갖다 붙였어요. 그렇게 노력을 하고 이제 9월 내내 방문을 드렸어요. 매주 주말에. 또 그 다음 주에 가면은 이제 선생님께서 그래 버리려고 하는데 버린 자리에 네가 뭐를 채웠니? 그러니까 제가 버린 다음에 뭘 주세요 한 건 아닌데, 제 어딘가에는 아 내가 그래도 이렇게 버리려고 하니까 뭐 알아서 주시겠지 이런 게 있었나 봐요. 무의식중에. 그러니까 선생님 그걸 아시고 그 자리에 그 엉뚱한 걸 채우면 그거는 오물이야. 오물 채우는 거야. 또 이 말씀을 듣고 이제 또 노력을 하는 거죠. 이제 버리고 다 제대로 버리게 해주시고 그 자리는 무조건 신령님으로 다 채우게 해주세요. 또 이렇게 기도를 또 이제 시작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매주 선생님께 점검을 받았어요. 네. 근데 그런데도 이제 계속 이제 찾기는 이제 어려웠는데 그렇게 9월, 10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어쨌든 매주 가서 이제 아직도 뭐 너가 많구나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지만 그것도 선생님 외면하지 않고 매주 찾아뵀어요. 어쨌든 네. 이제 그렇게 하다가 저기가 있었어요. 이제 계속 그때부터 이제 카페 글들 보고 그다음 법회 영상 계속해서 반복해서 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아 맞아, 내가 혹시 그러니까 그때 막 이제 그게 생각이 났어요. 제가 지금까지 15년 넘게 저는 운이 좋게 좀 선생님 일찍 뵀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우여곡절이 거의 없었어요. 그러니까 알고 봤더니 신령님이 미리 다 돌멩이 치워주신 거예요. 제 길에. 근데 저는 원래 그 자리 돌멩이가 없었으니까 원래 그냥 그런 일이 없었던 건 줄 안 거죠. 그렇게 해서 그런 것들이 파노라마 같이 하나하나 문득문득 계속 생각이 나요. 그러니까 선생님 제일 말씀하신 게 너가 신령님께 집중을 안 하니까 못 찾는다 이 말씀 제일 해주셨는데 그래서 이제 문득문득 생각나. 아 이거 그냥 원래 일이 있을 건데 없었구나 이런 것들이 전에는 잘 못 느낀 게 이제 막 뚝뚝뚝뚝 생각이 나고 이제 가장 이제 최근으로 와서는 이 모든 직장, 지금 뭐 남편의 직장 등등 나의 내가 살아가는 이 모든 게 다 주셨던 거였구나 하면서 딱 저녁에 아 내가 11절 안 드렸네? 해가지고 딱 입금을 했어요. 이제 입금을 하고 이제 또 그 주 주말에 또 이제 선생님 뵙기로 해가지고 가서 이제 선생님 말씀 듣고 선생님 근데 혹시 저는 그 비밀번호가 혹시 돈이었나요? 이렇게 말씀을 <laughs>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선생님께서 맞다, 너는 돈이었다. 근데 선생님도 알긴 아세요. 제가 막 뭐 어마무시하게 많아가지고 그런 걸 원하는 게 아니라 그냥 4인 가족이 마음 편한데 저는 원래 좀 더 있어요. 제 마음이 안정돼요. 좀 이런 건 알고는 계시긴 했거든요. 근데 이제 마지막에 아, 돈이라고 해주셔가지고 아, 찾았구나 싶으면서 이제 다행이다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이제 매주 선생님 그렇게 뵈면서 마음을 계속 다지다가 지난주였나요, 선생님? 지지난주? 네. 그래서 선생님께서 갑자기 이제 절을 하라고 하셨는데 이제 보니까 되게 많이 하는 절이었나 봐요. 원래는 몇 번만 하고 들어갔는데 안 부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절을 많이 하는 절이었나 봐요. <laughs> 그래서 뭐 계속 하고 이제 한참 지나니까 이제 선생님 부르셔서 이제 아마 명상 배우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렇게 명상하는 방법 알려주시면서 이제 그때 이제 신령님 말씀을 전달을 해주셨어요. 네, 제가 이제 카페에도 일부 그렇게 올리긴 했는데 이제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 그다음 제가 이제 불안 초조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 순간도 함께 했다는 거, 그 다음에 제가 마음이 있는 곳, 상황이 있는 곳, 그러니까 제 생각에 미치는 곳에 내 생각이 닿지 않는 것이 없다. 그 다음에 너가 지금 뚝뚝 흘리는 그 눈물이 이제 하나하나 다 빛을 이루리라, 다 이루어주시리라, 이제 이런 말을 해주셨어요. 근데 제가 이제 조금 철들었다는 게, 아, 그러면 뭘 주시겠네 이런 게 아니라 이제 너무 감사하고, 이제 또 한 가지가 이미 이제 그걸 깨달았어요. 이미 지금까지 제가 받은 거에 대한 거를 그냥 감사하러 오는 거지 뭐를 더 달라고 말씀드린 게 없는 그 마음 상태가 제가 딱 돼가지고, 아, 이제 그대로 이 마음을 지금 유지하려고 계속 이제 뭐 이렇게 선생님 뵙고 하는 그런 부분입니다. 네.
미희한테 제가 그랬어요. 미희야, 그러면 선생님이 너한테 돈을 벌어주면 되니? 그랬는데 미희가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아니요. 선생님, 저 이제 돈 안 벌어줘도 돼요. 저 그런 기도 이제 안 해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신령이 뭐라 그러셨는지 아세요? 그래, 이제 됐다. 너는 이제 네 비밀번호 찾은 거야. 넌 이제 됐어. 그 세월이 불과 15년. 이젠 저 아이는 자기의 길을 갈 겁니다. 그럼 그 길에 가는 데 있어서 신령님이 당연히 같이 가겠죠. 저는 그날 어마무시하게 기뻤고 너무 많이 울었어요. 참 저 아이는 많이 힘들었어요. 많이 힘들고 왜? 돈의 노예가 돼서. 사실 여러분도 돈의 노예가 다 되셨죠?
네.
그쵸?
네.
왜? 돈은 우리에게 굉장히 필요하잖아요. 필요해요. 왜? 돈이 없으면 우리 아이가 아프면 병원에 못 가. 그죠? 우리 엄마가 아프면 우리 엄마 병원 입원 못 시켜. 당장 자동차가 움직여야 되는데 돈이 없으면 휘발유 못 넣어, 가스비 못 넣어, 전기 충전 못 해. 맞아요, 안 맞아요? 맞지? 그만큼 우리 돈이라는 건 우리가 절대적이야.
하지만 거기에 우리 노예가 되면 안 돼. 우리는 그 돈을 이겨내야 돼. 이겨야 돼. 뭐로? 뭐로?
믿음으로.
신령님으로, 믿음으로. 우리는 신령님이 다 해줘. 그 비밀만 알면 어떻게? 어떻게? 다 해줘. 자, 우리 종교는 진짜예요, 가짜예요?
진짜예요.
우리 종교는 과학이에요, 아니에요?
과학이요.
과학이에요. 그쵸?
네.
자, 근데 진짠지 가짠지를 어떻게 알아요? 누가 알아요? 누구만이 알아요? 나만이 알아. 나. 여러분만이 알아. 믿고 안 믿고의 차이야. 그쵸?
네.
이거 안 믿어도 돼. 안 믿어도 돼. 그죠? 안 믿으면. <laughs> 안 믿으면 변하는 건 없어. 그치?
네.
믿으면 변함이 많아.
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렇죠?
네.
자, 한 끗 차이야. 한 끗 차이. 나는 안 믿으면 내 생활은 그냥 그대로야. 믿으면 어떻게 돼?
변화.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 똑같이. 자, 누구는, 자, 우리 명실 씨 와보세요.
<laughs> 언니.
자, 왜냐하면 명실 씨가 교회 생활 얼마나 했어?
10년이요.
언니 오늘은 스스로 얘기해야 돼.
아, 뭘 또 뭘 얘기해야 되죠?
얘기해봐.
아, 제가 뭘 해야 되죠?
신령님이 어떻게
아이, 뭐.
가정사.
아니, 나
<laughs> 아, 얘기해봐.
아니 언니 언니 아니 언니가 해야 돼 진짜.
틀려 말이야.
어 맞아.
어?
편집해드릴게요. 편집해드릴게요.
아, 제가 좀, 저 처음 본 사람도 있네. <laughs> 저는 고명실입니다.
가까이 서갖고.
아니, 제가 갑자기 그걸 할 게 없는데.
어.
<laughs> 아, 제가 뭐 하면 좀 열심히 하는 경향이 있는데, 아, 그래가지고 교회도 10년을 열심히 다녔어요.
무조건 열심히 해야지.
<laughs> 후회 없게 열심히 다녔는데, 제가 그때 저희 이제 되게 가정을 좀 평안하고 하고 싶고, 우리 자녀를 잘 키우고 싶다, 뭐 이런 그런 소망을 가지고 교회 10년 다녔는데, 제가 교회를 떠나올 때는 제 소원이 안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되게 마음에 굉장한 상처를 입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제가 살아가는 모습에서 그걸 못 느꼈죠. 근데 제가 원하는 건 그거였기 때문에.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사실 그 전에 점도 많이 받고 그러다가 이제 교회도 가게 되고 뭐 그랬는데, 예, 그런 것들 저는 이렇게 사주가 굉장히 분명한 사람이거든요. <laughs> 좋게 말하면 좀 주도적인 사람인 것 같고 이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상담 계속 받으면서 제가 느낀 거는 저는 이제 나쁜 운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었지만 그래도 고쳐지지 않는 나의 어떤 운명이나 이런 팔자가 있잖아요. 제가 아무리 직장생활 열심히 해도 또 내가 뭔가 변화하고 꼭 싶은 그게 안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얘기를 계속 계속 이렇게 상담하면서 느낀 게 좋은 점괘가 나오면 기쁘지만 안 바뀌는 어떤 나의 극복할 수 없는 운세가 나왔을 때는 어떻게 보면 이건 운명론적이고 약간 자포자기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참 해결되지 않는 그런 부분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컸었거든요. 근데 결국은 교회에서 제가 돌아 나올 때 제가 원하는 게 해결이 안 되는 거죠. 그랬는데 진짜 여기를 저는 진짜 우리 큰애가 고등학교 때 그 선생님이 점을 잘 맞추는 곳이 있다고 청담동에 있다고 모르죠. 그 얘기 안 했네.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그 얘기 딱 듣고 야 전화번호 알아와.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간 게 왕십리로 이사를 가셨을 때 간 거고 그래서 처음에 여기를 인연을 맺게 됐는데 이제 그때도 저는 사실 이제 약간 진짜 컨설팅을 위해서 이렇게 오게 됐다가 작년에 이제 굉장히 어려운 일 겪으면서 여기 와서 되게 많이 깨달았고 또 어느 순간이 되니까는 <laughs> 제가 진짜 바랬던 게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의 문제점을 진짜 해결해 줄 수 있는 곳이 여기밖에 없다. 그런 생각 들어서 저는 굉장히 감사하고 여기 또 오신 분들이 너무나 다 너무나 좋은 분들만 오셔가지고 그것도 되게 같이 행복한 그런 거 느끼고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거 원하시는 건지도 잘 모르겠네. <laughs>